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영어에 빠진 키위 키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저희가 동사, 기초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역할, 종류, 형태 간단하게 알아봤었죠. 그리고 그 이어서 문장의 오형식과 그 다음에 오형식 동사, 일형식부터 오형식 동사들의 종류까지도 알아봤습니다. 이어서 동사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문법 개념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바로 수일치, 그리고 시제, 그리고 수동태, 능동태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는 수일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수일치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수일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숫자를 일치시킨다라는 것인데 주어하고 동사를 수일치시킬 때도 있고요. 그리고 수량 형용사라고 해서 나중에 형용사 배우거든요. 숫자와 량을 나타내는 수량 형용사와 그 뒤에 있는 명사와의 수일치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동사 공부하고 있으니까 동사의 수일치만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는 나는 초콜릿을 좋아한다. 그리고 그는 초콜릿을 좋아한다. 그들은 초콜릿을 좋아한다. 이럴 때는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이 동사의 형태가 동일하잖아요. 우리나라 말에서는 딱히 수일치를 신경 쓰진 않아요. 자, 근데 영어에서는요, 주어가 몇 인칭이냐에 따라 아니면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 동사의 숫자를 단수, 복수 형태를 나눠서 일치를 시켜야 됩니다. 아까 들었던 예시를 그대로 영어로 갖고 오자면 I like chocolate. He likes chocolate. They like chocolate. 이 문장에서 일 인칭 인칭 대명사가 주어로 나왔을 때는 like 동사 원형 그대로의 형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he likes chocolate 이라고 나왔잖아요. He가 삼 인칭 단수거든요. 이때는 동사도 마찬가지로 삼 인칭 단수로 s를 붙여요. 자, 그리고 마지막 예시로 they like chocolate에서 they는 둘 이상을 얘기하는 거죠. 이걸 복수라고 하는데 이렇게 주어가 복수일 때는 동사는 동사 원형 복수 형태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일치를 공부하기 전에 알아야 될 개념이 동사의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는 동사 원형이라는 형태가 있고 base form이나 아니면은 root라고 해요. 동사 원형이라는 폼이 있고 third person form이라고 해서 삼 인칭 단수, 즉 하나, 한 명을 한 개를 얘기할 때 사용하는 동사에 s를 붙인 형태를 보통 삼 인칭 단수 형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수일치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 돼요. 동사 원형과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뿐만 아니라 뭐 과거 시제 형태, 그리고 현재 분사 형태, 과거 분사 형태 이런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이 나머지 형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차 공부하시거나 아니면 블로그, 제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반드시 링크까지 봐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참고로 s를 또 붙이는 방법, s를 붙이는 그 규칙이 또 있거든요. 여기 나와 있죠? 예, 규칙 이거 한번 봐주시고요. 블로그에 글 보시면은 불규칙도 제가 넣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떨 때 우리 동사 원형 형태를 사용하냐? 첫 번째로 주어가 일 인칭 I, we, 이 인칭 you, 그리고 삼 인칭 복수 they일 때 동사 원형을 사용합니다. 여기 나온 예시처럼 말이죠. Two kiwis face each other 이라고 나왔을 때 face가 동사 원형을 사용한 이유가 여기서는 뭐다? 주어가 two kiwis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Do you know Louis Herbert? Yes, I know him. 이 문장에서 Yes, I know him 이라고 했을 때 know 동사 원형을 사용한 이유가 바로 주어가 I 일 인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원형을 사용하는 경우는요. 명령문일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Please stay. 이 문장에서는요. 여기 있어줘 아니면은 머물러줘 라는 뜻이거든요. 사실은 명령문일 때도 you라는 단어가 원래 주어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보통 명령문을 할 때는 우리말도 마찬가지로 너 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냥 너 머물러 이게 아니라 그냥 머물러 또는 머물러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you가 생략됐다고 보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일단은 명령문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명령문일 때는 동사 원형을 사용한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사용해야 됩니다. You, 너, can, 뭐뭐 할 수 있다를 의미를 도와주는 조동사예요. 그 다음에 stay, stay는 머물러라 라는 뜻이죠. 그렇죠? 조동사가 이렇게 뭔가 도와주잖아요. 그러면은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딴짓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든 아니면은 뭐 한 단수 명사이든 어쨌든 조동사가 나오면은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게 그나마 좀 쉬웠던 동사 원형을 사용하는 경우라면은 지금부터는 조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해가 안 가신다면은 나중에 이 문법을 다 공부하시고 나서 다시 돌아오셨을 때 한 번 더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 거예요. 자, 부정대명사 중에서 일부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전부를 나타내는 단어, 뭐 all, most, half 아니면은 분수 표현 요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이게 정확한 숫자가 정해지지 않았다 해서 안일부 정해질정 대명사라고 해서 부정대명사라고 해요. 어쨌든 이 부정대명사 같은 경우는 전치사 구를 사용해서 of 플러스 뒤에 있는 명사의 일부분인지 아니면은 전부인지 몇 분의 몇인지 이런 거를 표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명사에 따라 이게 복수명사 중 일부이면은 바로 동사 원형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셀 수 없는 명사면 단수를 사용하거든요. 예시를 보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Some of the students face each other. 이 문장에서 이 some이라는 것은 일부를 나타내는 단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의 일부인지 뒤에 것까지 봐줘야 돼요. of 플러스 students는 셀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복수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두 명 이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서는 face 동사 원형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there 또는 here이라는 이 부사를 유도부사라고 하는데 이 부사가 주어 자리로 왔을 때는 실제로 얘네가 주어가 아니라 뒤에 있는 명사, 즉 서술어나 동사 뒤에 있는 명사가 바로 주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There are many apples in the refrigerator. 여기서 there은 그곳이라고 해석 안 하고요. 뒤에 있는 명사를 주어로 유도시킨다 해서 유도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수동사 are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비동사 같은 경우는 동사 원형을 be로 사용하긴 하지만 조동사를 제외하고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 따라 am, is, are 또는 was, were 이렇게 바뀌는 거 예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이 부분까지도 모른다면 블로그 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뭐 there이나 아니면 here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명사의 수일치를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동사 원형을 사용하는 가장 어려운 개념이 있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은 나중에 한번 다시 이 영상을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그러면 개념 들어갑니다. 주장, 요청, 제안, 명령의 동사 또는 필수, 중요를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that절에는 should가 생략돼서 동사 원형이 반드시 나와야 된다. 자, 벌써 개념부터 어질어질해요. 그쵸? 예시를 설명드릴게요. Mister Kiwi suggests that Marvin should stay. 이 문장에서 이 suggest라는 것 자체는요, 을르를 제안하다라는 제안의 뜻을 가진 동사거든요. 을르를 제안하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that을 포함한 이 모든 문장이 바로 목적어 역할을 해서 이거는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어, 명사의 역할 중에서 목적어가 있잖아요. 미스터 키위가 제안한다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무감 아니면은 약간 어느 정도 권고의 그런 의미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원어민들은 보통 이런 suggest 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동사들 또는 형용사 표현들과 함께 사용했을 때는 뒤에 should를 항상 사용했었어요. 근데 오랜 기간 동안 이 표현들과 함께 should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should를 생략을 해도 상관없겠다라고 원어민들이 판단을 한 거예요. 이 문장에서 Mister Kiwi suggests that Marvin stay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어, 선생님, 이 Marvin 같은 경우는 삼 인칭 단수인데 왜 stays라고 안 하나요? 라고 질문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문제 유형으로 가끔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작문을 하든 아니면은 회화를 하든 여러 가지 영어 시험에서 문제를 풀든 이와 같은 표현들하고 that이 함께 나왔을 때는 이 that절에는 should가 생략이 될 수 있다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동사 원형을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이어서는 삼 인칭 단수를 사용하는 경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인칭 단수를 사용하는 첫 번째 경우는요.
단수 명사, 고유명사도 여기서 포함이 돼요. 참고로 고유명사는 무엇이냐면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자면 제임스, the sun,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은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리고 삼 인칭 단수 인칭 대명사 he, she, it 일 때 다 하나를 나타내잖아요. 이럴 때는 뭐다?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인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미스터 Kiwi eats chicken on Fridays 라고 했을 때 어, 미스터 Kiwi는 먹는다, 치킨을 금요일마다 라고 했어요. 참고로 on Fridays 이 요일에다가 s를 붙이고 on과 함께 사용하면은 이거는 뭐뭐마다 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어쨌든 자, 여기서 eats, eat에다가 s를 붙인 이유는 삼 인칭 단수 형태를 사용한 이유가 미스터 Kiwi가 바로 고유명사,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비동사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He is eating chicken now 라고 했을 때 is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is를 사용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t is Friday. 음, 금요일이잖아요. It is Friday 라고 했을 때 비인칭 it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단수 하나를 나타내기 때문에 is를 사용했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삼 인칭 단수 형태를 사용하는 경우는 주어가 하나를 나타낼 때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는 바로 주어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왔을 때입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요, 다음 시간에 명사에서 우리가 한번 더 공부를 할 거지만 일단은 셀 수 없다라는 것은 쪼갤 수도 없고 아니면은 뭐 두 개 이상으로 취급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도 그의 수 일치를 시켜서 삼 인칭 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The access to the website is closed 했을 때 여기서 is closed, is가 나온 이유는 바로 무엇이다? The access, 이용 접근이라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주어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Mathematics makes me dizzy. 여기서 makes가 s를 붙인 이유, 삼 인칭 단수로 사용한 이유가 처럼 학문을 나타내는 이런 명사들 같은 경우는 s가 붙임에도 불구하고 단수를 취급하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랑 덩달아서 여러분들이 함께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일부를 나타내는 부정대명사가 of 플러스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왔을 때는 그 일부가, 즉 셀 수 없는 명사의 일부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서 마찬가지로 단수 취급을 해서 뒤에 동사도 단수 취급을 하게 되는 겁니다. Most of the information on this website is unreliable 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is 라는 삼 인칭 단수를 사용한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 most가 대부분의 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뒤에 나와 있는 명사, 즉 information이라는 셀 수 없는 명사의 일부를 나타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바로 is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부정대명사 중에서는 그냥 하나로 취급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everything, everyone, 아니면은 everybody 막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전부를 하나로 취급하기 때문에 단수 동사가 나와줘야 돼요. Everyone is hungry, everybody is hungry 라고 했을 때 여기서 동사 is가 나온 이유가 바로 everybody, everyone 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밖에 적고 많고 라는 뜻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뒤에 셀 수 없는 명사를 항상 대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little 또는 아니면 much라는 친구거든요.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를 사용해야 됩니다. Much of the work is done on the computer. 자, 작업들 중 많은 것들이 또는 많은 작업들이 컴퓨터로 시행이 된다. 아니면은 컴퓨터로 작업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is done, 여기서 is라는 삼 인칭 단수가 나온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은 much라는 친구가 셀 수 없는 명사를 나타내기 때문에 주어를 단수 취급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던 부분이긴 하지만 there이나 아니면 here이라는 유도 부사가 주어 자리로 나왔을 때는 뒤에 단수 명사가 서술어, 즉 동사 뒤에 있을 때는 뒤에 있는 명사에 맞춰서 수일치를 시켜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There is a spider on your head. 여기서 there이 주어가 아니라 뒤에 a spider이 주어기 때문에 여기서는 is 라고 여러분들이 삼 인칭 단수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일치에 대해서 우린 공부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동태, 능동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